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개신사입니다. 이번에 핵 관련하여 이런 댓글이 달려 해명하겠습니다.
댓글이 안 보이는데요?
당연하죠. 그런 댓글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으니깐요.
헐님 구독자 1000명 되더니 어그로 끄네. 구독 취소.
어그로라뇨? 전 분명히 적어놨습니다. 썸네일에도 제목에도. 보셨죠? 이번 판은 쉬어가는 개념으로 개못핵을 쓰는 장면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Let's get it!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잖아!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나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멍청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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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클러치 왔잖아.
크크루 빙봉 모함.
아! 클러치 왔어. 한 대만. 오케이, 한 대만. 그렇지. 피어. 아! 또 나무검이야, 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버그임. 아직 몰라. 아직 시간은 많고 팀은, 사람은 많아. 아! 방금 풍선 샀는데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야, 버리는 거 보고 인성 터진 줄 알았네.
넌 못 지나간다.
에메랄드 준 사람 몰라 지금. <clears throat> 어? 에메랄드 어디 갔지? 야, 제작자가 내가 가져갔는데 에메랄드? 투적! 아! <laughs> 닿을 줄 알았는데 안 닿았어. 큰일 났는데? 이거 나 분명 낙사해서 죽을 것 같은데? 안 봐도 비디오지? 100% 낙사해서 죽는다. 아! 맞지 내 말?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아! 안 돼! <laughs> 와! 아씨. 맞다, 나 저거 땅 없었지? 좀 위에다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타면 돼. 응, 안 돼. 타지마. 지금 타면은? 하!